자기가 해봐. 한 번이라도 좀 시청해보자.
진이야, 새소리 틀어줘. 아니 빠빠하고 <laughs> 진이는 막 이상한 거 틀고. 아빠 뭐하나? 아빠 어딨나? 아빠 뻗었지?
아빠.
어, 아빠. 아빠.
아빠.
어.
아빠
아빠도 빠빠 해줘. 아빠도 빠빠빠.
<laughs>
아빠도 빠빠 해줬어.
거기 묻었네. 아유야, 뭐 빠빠가 옷 다 묻었어.
연한 거라 괜찮아. 자기 빠빠. 가은이 빠빠야. 가은이 엄마 봐봐. 빠빠. 유튜브 브이로그 찍어요. 저 화장품 지금 선전합니다. 빠빠빠빠. <laughs> 웃어주세요. <laughs> 웃으면서 브이로그 하는 거야. 히. 빠빠 했어, 빠빠? 어구, 최고. 어? 아주 화장품을 잘 리뷰를 잘하고 계신군요. 빠빠빠빠. 저도 빠빠빠빠 해주세요. 가은씨 저도 빠빠빠빠 해주세요.
가은아, 엄마 뽀뽀.
<laughs>
가은아, 아빠도 뽀뽀.
빠빠빠빠. 화장했지. 이쁘게. 뿜뿜뿜뿜. 김가은이도 뽀뽀뽀뽀 하지요. 바닷소리는 들리고 여기는 동해바다입니다.
<laughs> 진이야,
동해바다, 동해바다에 동해바다에 장난감이 막 있습니다.
자연의 소리 틀어줘.